아,
좀 흔들렸지, 미안.
아,
덜컹거렸지, 미안.
아. 안 되겠다. 너 동, 동로 가야겠다.
아까 게임할 때도 따라왔다.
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좀 잘하니까.
이어서 우회전입니다.
쟤 동로야 코너야? 말하잖아. 김치 찢어져?
자기는 김치 몸 좋아. 머리
<laughs> 와, 와, 이게 뭐야? 아니, 먹으라고. 먹어 빨리. 아 이거
이거 한 번만 찍을게. 아! 나부터 한다.
다섯 개 남았네.
나 다섯 개. 해?
어 해.
아, 야. 아! <laughs> 방귀텔 아이템 없음. 아, 사, 사 단계, 삼 단계, 사 단계.
아, 아 이게 뭐야?
<laughs> 아유, 뭘.
아 이거는 맞아. 아니 이건 나 양아치잖아.
아니야.
왜? 왜? 빨리.
하지 말라고.
왜? 왜?
아, 하지 마.
왜? 왜?
안 따다지.
왜? 어, 이런 몇 점이야?
그러면 세 배잖아. 십오 점.
아, 열받아.
야. 앞에 딱 대.
코 떼지 마라. 아, 아, 코 누르지 말라고. 딱 봐, 이거라고, 이거 아니라고.
진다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.
아! 아니, 뭐. 아, 여기 달려들어.
아니, 내가 이겼다.
내가 이겼어. 어.
아, 뭔 소리야.
내가 이겼다고.
아, 뭔 소리냐고. 어. 제일
플라스틱이야.
진짜로?
아, 진짜 그냥 아무 맛도 안 나. 식감만 있어.
물컹물컹.
그게 다 재료가 좋아서 그런 거예요.
자, 한번 한 번만 보여줘도 돼? 어?
이게 수입산보다 열 배나 비싸다.
한번 보여줘도 돼?
그래? 그럼.
자, 기대해.
나도 옥수수 사업이나 할까?
어때?
아, 농담이야, 농담.
시원하지?
응.
오랜만이다 진짜.
붐붐붐붐
결혼은 내가 너보다 먼저 했다.
붐붐붐 붐붐붐.
내가 더 많어. 여자는 내가 더 많어. 오늘도 네 번이나.
그랬다.
오.
오예.